나랑 있자. 가지마 가지마 girl.
지금부터 올라가게 되면 계단은 우측으로 올라갑니다.
네.
네.
아.
앉아. 일어서.
지금과 같이 서로 마주보고 차렷 자세로 대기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있는 이만큼 가장 큰 목소리로.
이건 이제 경북 포항까지 나름대로.
자, 박정우 교육생!
교육생 박정우.
그렇지. 이쪽으로 뛰어나오세요. 자, 교관이 지금 열두 명을 보는 가운데 박정우 교육생이 아주 잘하고 있어. 목소리도 크고 힘찬 박수로 한번. 자, 박정우 교육생. 자, 뒤로 취침. 누워. 고개 들어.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수고했어. 들어가. 좌양좌, 좌양좌. 한 사람 그 현장을 안전하게 유지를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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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사람 그 현장을 안전하게 유지를 하고. 화장실 바라보고 왼쪽에 보면 식당이 있습니다. 식당에 가서
올라가. 응원 안 하나?
정우야 가보자. 화이팅! 가자.
화이팅!
타야 멋있다. 어이, 다치지만 마.
자, 첫 번째 자신 있는 교육생 일어서. 다 같이 화이팅!
화이팅!
자, 여기 고성포증 환자 있나? 손 한번 들어봐. 고성포증. 알았지? 네. 응, 그래 그래.
멤버 사랑해!
뭐하나 멤버 사랑해야 돼. 멤버들 뭐하나 지금? 트레저. 아! 저 멤버 이름 뭐야? 빨리 오라 그래.
빨리 오라!
준비야 내일까지 가겠다.
새벽 되겠다 일어나. 아, 팀워크 약한 것 같아. 나머지 일어서! 아! 앉으면서 팀워라.
팀워라! 빨리 와라! 팀워라! 빨리 와라!
교육생 하면서 도와준비 끝!
좋아!
와!
예!
엄마! 아!
와, 지금 뭔 일이 또 이거지?
우리가 대견하고 사랑스럽습니다.
어?
왜, 왜 그래?
아니, 왔는데.
이게 뭔 일이래?
음, 아니, 이거 약간.
차렷! 식사 시작!
올려! 가자! 멋지!
상호간에 대화하지 말고 조용히 식사합니다.
아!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사 끝! 식사 끝! 아, 감사히 고맙습니다. 자, 원래 오후, 여러분들 오후에 아이비에스 해상훈련이 진행이 돼 있었는데
아이비에스 머리 이어야 되는데
취소를 하게 됐고 오전에 많이 고생들 하셨고.
아... 뭐 먹을래? 뭐 먹고 싶어? 그냥 센스껏 사올까 우리가?
정확히 생각해야 되는 게 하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엇입니까?
다 온 거는 다 맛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아, 걸리지 마.
네. 이게 자꾸 이렇게 팔락팔락거리네.
다들 지치셨습니까? 지치신 분들을 위해 재롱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진규 열심히 한다.
한 지구 안에서 만났다. 우리가 비록 녹슬고 부서지고 하나다.
달달하네요.
달달하네요. 저 열두 명 모두가 다 용감하고 멋있는 사람인 걸 깨달았습니다.
아, 아, 아.
교관진들 응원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왜 그러냐? 나? 지금 운동해서 피부가 좋아졌나 봐.
이거 돼?
그건 안 돼.
그치. 둘 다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더라.
방송에 나오면 여러분들 방송 보시는 트네 여러분들
그래, 열심히 했다. 많이 칭찬해주세요.
네, 칭찬 많이 해주시고요.
칭찬 많이 해주시고.
바이.
바이.